보면은 모먼트 출시에도 모먼트를 가진 사람과 안 가진 사람 나눠줘. 그리고 아이콘 그 귀속 반환해주는 것도 아이콘 투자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으로 갈라줘. 강화 금카 들고 있던 사람 안 들고 있던 사람으로 갈라줘. 악독해. 지금 그냥 아예 유저들 의견이 분별이 돼갖고 제일 문제는 인게임인데 지금 패키지가 얼마고 천만 원이고 패키지가 억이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게임이 망가졌어. 인게임 자체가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인데도 아무도 얘기를 안 해. 그게 너무 큰 문제야.
녹두.
일단은 넥선 지금 지금 개선해야 될 거 첫 번째 맞긴 한데 일단 첫 번째로 패스픽. 아니 진짜 이건 구라가 아니고 패스가 백이십육이 나와도 패스픽이 나. 패스픽이 나는 거 좀 고쳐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해주신 거 너무 공감되거든요. 뭐냐면 키 입력해도 안 나가는 거. 이거는 진짜 게임으로서 지금 게임 거의 심각한 거야. 키 분명히 패스를 입력했는데 두 발 가갖고 지멋대로 패스를 할 거면 키 입력을 왜 해? 너무 심각해. 요거 두 번째고, 그 다음 세 번째 크로스. 크로스는 종합적으로 손봐야 돼. 너무 로또식 크로스. 지금 크로스는 막을 수가 없어. 심지어 막을 수가 없는데 막지 않아도 돼. 그러니까 딱 그 수준이야. 크로스가 너무 로또성이야 진짜로. 이게 올라갔을 때 들어가겠다고 정해져 있는 건 앞에서 스탐이랑 네스타가 몸을 비비고 있어도 머리 맞고 들어가. 근데 문제는 이게 안 되는 거면 크로스 노마크 상태에서도 갑자기 발리하고 하늘로 뛰어버린다니까? 그리고 커서 원하는 대로 안 잡히는 거, 이거 진짜 심각해. 진짜 지금 시프트하고 뒤로 존나 눌러도 안 잡혀요. 시프트하고 플러스 방향키 존나 눌러도 론나 눌러도 안 잡혀. 이거는 거의 기도 메타야. 마지막 가면은 막 S 존나 누르면서 기도하고 있어야 돼 진짜로. 어떤 심지어 이렇게 바꾸잖아? 이렇게 바꾸면 앞으로 튀어나가. <laughs> 이게 진짜 대환장 파티예요. 진짜 뒤지가갖고 막 눌러도 겨우 잡았어. 앞으로 튀어나가. 그럼 이제 바로 일 대일. <laughs> 그래 맞아 멈칫. 그래 맞아 무조건이야 진짜로. 그래 그래. 그리고 특히 음 패스 방향 지 혼자 나가는 거. 아니 지 혼자 나가는 거. 이거 진짜 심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대각 제트더블유 풀게이지인데 풀게이지인데 앞으로 나가. <laughs> 요즘 심해졌어. 요즘 진짜 심해졌어. 패스에 자아가 있어 요즘에. 그 다음에 퍼터 언제 고칠 거냐? 어 진짜 퍼터 언제 고칠 거냐? 진짜 퍼터 고쳤다는데 아직도 안 나가. <laughs> 어 퍼터 아직도 안 나가는 거. 그 다음에 진짜 심각한 것 중에 하나인데 골키퍼 멍청이 존 두 개 있죠? 어 수비랑 골키퍼 사이에 어 패스 가면은 애들 내절하고 패스하면 애들 내절. 그리고 그 골키퍼 더블유로 페널, 페널티 박스 바깥으로 부르면 갑자기 부르르 떨면서 오줌 싸다 골먹힘. 이거는 지들 입으로 얘기하긴 했어. 근데 일단 저거는 족같은 트래핑. 근데 지들 입으로 얘기하긴 했어요. 안 된대요. 못 고친다고 간담회에서 얘기를 했어. <laughs> 아 진짜 너 이거 말이 되냐? 못 고친다고 간담회에서 얘기를 하긴 했음. 전진 압박 아직도 안 고친 거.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아다리 어 태클 아직도 상대방한테 쳐붙어요. 말이 안 돼 진짜. 상대방한테 아직도 쳐붙어. 태클로 막아도 무조건 상대방한테 공가. 이게 진짜 게임을 망치는 주 요인 중에 하나야 진짜. 어 맞아요. 저도 공감합니다. 발리는 영원히 못 고칠 듯. 어 발리는 영원히 못 고칠 듯. 일단은 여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솔직히 괘씸죄로라도 얘기해야 돼. 인게임 어, 그 피씨방 가면은 십 분만 접속하기로 했으면 십 분에 딱 끊어. 자꾸 사람들 십칠 분까지 해갖고 하게 만들지 말고. 이게 무슨 개 족같은 행동이야. 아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는 진짜로. 여러분 이거 진짜 공감할 거야. 피씨방 가면 십 분 접속하면 보상을 주겠으면 십 분 하고 줘야 돼. 자꾸 혼자서 십칠 분에 주지 마. 이건 진짜 너무해. 이거는 진짜 고쳐야 돼. 이거는 싹바가지가 없어라도 고쳐야 돼. 잠깐만 이거를 옆으로 바꿀게요. 이거는 진짜 너무 심각해. 아 적당히 해야지 이거는. 그리고 피씨방 초반에 두 시간 삼십 분짜리 보상받을. 그러니까 내 말이 그게 맞는 말이라니까? 아니 두 시간 삼십 분만 접속하게 했으면 두 시간 삼십 분만 접속해야지 왜 세 시간을 접속하게 만드냐고. 진짜 그건 맞는 말이에요. 그거 고쳐야 돼. 무조건 고쳐야 되고. 그 이 네트워크 오류. 어, 이 승급전에서 어, 튕기더니 갑자기 패배돼 있고. 그 다음에 혹은 간보 쳐 돌리고 잤더니 한 판 돌아가 있어. 이거 진짜 레알 팩트 반박 불가야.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진짜. 그리고 이거는 좀 욕이긴 한데 대가리를 바꿔야 돼요. 이건 진짜 좀 많이 욕이라서 저도 좀 그렇긴 한데 주먹, 그렇지 않고서 이런 주먹구구식 패치가 나올 수가 없어. 진짜 생각을 좀 하면서 살아야 돼. 생각을 하면서 살기. 이건 바꿔야 돼. 진짜 넥슨 모든 직원이 이건 바꿔야 돼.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돼. 이거는 진짜 제가 욕 한번 할게요. 이거는 대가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야 돼. 진짜 진짜 여러분 그 뭐야 넥슨이 요즘 패치하는 꼬라지를 보면 진짜 딱 그 느낌이야. 아 정무야 정무야 저희 모먼트 내야 되는데 씨팔 어 지금 모먼트 내면 모먼트가 거의 하프 발리에서도 슛을 쏘면 들어갈 것 같아요. 이러면 딱 그 말이야. 그래? 그러면 슈팅을 너프를 때리자. 슈팅 존나 너프 때려. 막 애들 막 들어가는 애들 갑자기 백삼십짜리를 다 안 들어가. 정무형 슈팅이 존나 안 들어간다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 그러면 백삼십 다시 올리자. 다 존나 올려. 다시 제트디 메타 돌아가고 다 제트디 존나 때리고 있어. 아 제트디 존나 때리니까 갑자기 모먼트를 사람들이 너무 안 쓸 것 같은데요. 그래?
모먼트 가격을 내리자. 막 그러더니 갑자기 씨발 가지고 있던 귀속 아이콘 카드를 다 비피로 존나 바꿔줘갖고 모먼트 만들어놔. 정무형 갑자기 사람들이 모먼트를 존나게 많이 써갖고 이거 힘든데요. 그래? 그럼 모먼트 급여를 올리자. 모먼트 급여 존나 올려갖고 그 사놨던 사람들 갑자기 다 손해 존나 봐. 이딴 식이야. 패치가 군대보다 더해. 미친놈들이야 이거는. 이거는 정말 정신, 이거 대가리가 있으면 이럴 수가 없어요. 제발 생각을 하세요. 생각을. 생각을 하세요. 제발. 이건 진짜 너무 심각해. 대가리 있어야 돼 이거. 후란치고 지들이 라이브 끼고 게임한 거. 아 진짜 이거는 거의 그 정도 된다니까. 진짜로 라이브로 매일 정무형이 대포로, 정무형이랑 아니면 우한이, 어 우한이가, 우한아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반말할게. 우한이가 대표로 어? 그쪽에 그 열 판씩 하고 가. 하고 가서 컨텐츠 하고 챌린지 그 뭐야 슈첼 찍기 컨텐츠 컨텐츠 슈첼 찍기 컨텐츠 나도 나도 같이 볼게 컨텐츠. 이 우한이가 대표로 하자. 우한이가 어리니까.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안 그러면 진짜 생각이 없다니까. 이거 안 한다니까. 무조건 해야 돼 이거는. 천원 고맙디 감사합니다. 그래 지금 이것만 봐도 너무 심각하다니까. 우한이가 대표를 해야 돼 이거. 아 진짜 너무해. 이거 안 하는 것 같아 게임을. 아무리 지금 수명이 몇 분 남았다고 하더라도 진짜 이건 너무 심해. 진짜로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리고 대신 그거야. 우한이가 대표를 하는데 다섯 판은 키보드로 하고 다섯 판은 저기로 해. 다섯 판은 패드로 해. 음. 우한이가 두 개 다 해봐. 그래야 돼. 음. 그리고 패치, 그리고 그거 맞아. 그리고 그리고 씨 그리고 패치할 때마다 인증해. 우한이가 이것도 우한이가 다섯 판씩 해. 다섯 판씩 해. 그래서 어, 패치 잘 됐는지 어, 인증하자. 어떤 거요? 피파에 매번 이렇게 말해도 바꿀 수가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어. 아니 진짜 이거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얘기를 하느라 제가 얘기를 한다고 들을 거라는 생각조차 안 해. 근데 말을 안 할 수는 없어. 왜냐면 지금 너무 심각해. 진짜 피파온라인 포인님 말에 공감을 하거든요. 근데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잘하고 있는 줄 알아. 진짜 이거 진짜 제가 딱 한마디만 할게요. 정말로 넥슨 주주 관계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정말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제가 진짜 딱 한마디만 할게요. 저는 이 다음에도 넥슨 게임을 안 할 것 같아. 얘네 때문에. 이 게임이 그래 상업적으로 이해해. 뭐 모먼트 뽑는 거 인정이야. 뭐 모먼트 칠천칠백칠십만 원 이해해. 뭐 비싼 거 마지막 뭐 엔드 컨텐츠면 그럴 수도 있지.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게임이 지금 제대로 안 돌아가잖아. 패키지 씨씨 내갖고 씨씨 호날두 뭐 파이카 몇 조 인정해요. 이해해요. 좋으니까 뭐 좋겠지. 근데 안 돌아가잖아 게임이. 인게임을 안 돌아가게 하면 안 되지. 지금 이게 하루에 게임을 이십 판 삼십 판 하는데 스트레스를 받아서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지금 안 고치면 큰일이에요.
이건 진짜 저는 그렇게 생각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나도 이거 얘기 안 하고 그냥 게임 한 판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누군가는 얘기를 하긴 해야 돼. 얘들이 아무리 나 족같이 생각을 해가지고 내 아이디에다가 그냥 씨 무슨 뭐 백억 미만으로만 뜨게 만들어놔도 얘기는 해야 돼. 게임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스트리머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게이머의 문제야. 이 너무해 이거는. 아니 도대체 스무 명이서 스무 명이서 아이디어를 뽑아도 그 고쳐야 될 점을 나열해도 이렇게 많아. 언제 고칠 건데 대체? 팔월 삼십일일만 기다려달라며. 기다렸더니 대우가 이거야? 기다렸더니 뭐 된 게 없어. 이거 한몫 단단히 챙겨서 한몫 단단히 챙겨서 그 피파 온라인 사, 오로 넘어가자. 명칭은 뭐가 될지 모름. 그걸로 넘어가자. 이, 이거 솔직히 보여요. 이거 솔직히 보이는데 이거 솔직히 보이는데 제가 딱 그러니까 내 말이 롤바 버그 발견되면 바로 챔피언 정지한다고. 근데 씨발 이 족같은 게임은 그냥 하는 얘기라고. 야, 여러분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말이 맞아요. 지금 아다리가 존나게 터져요. 그치만 상대방도 아다리가 겁나게 터져요. 공평하지 않습니까? 한번 다음 패치 때까지 해보세요. 이게 말이야? <laughs> 아니 이따위 마인드를 갖고 있다니까 진짜로? 한 게임이 위닝 온라인 망하게 천천히. 아 진짜 맞는 말이야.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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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이냐고. 안 공평해. 공격 바꾸고 씨 주말에 야근을 돌려서라도 그래픽 하나에 칠천칠백칠십만 원을 투자하는 유저들인데 야근을 해서라도 남아서라도 이거 고치고 쉬어야지. 세상에 다음 한 달 뒤에 패치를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공평하지 않습니까? 이따위 마인드로 게임을 운영하고 있냐 지금. 그래서 제가 딱 한마디 할게요. 진짜 이질 진짜 이따구로 곱창 내면서 게임을 하면, 게임을 만들어 놓으면 에프씨 온라인 오 간다고 칩시다. 그거 누가 할까요? 아 진짜 지금 엔씨 사태를 보면서 지금 느끼는 게 없어요? 얘네 월급 다 아다리 터져. 그리고 내 말이 진짜 아다리 한번 터질 때마다 한번 터질 때마다 진짜 구라 안 치고 모든 유저들이 게임하는 거 아다리 한번 터질 때마다 일 원씩만 까도 내가 봤을 땐 월급 못 가져가. 봤을 땐 월급이 없을 거야. 진짜 모든 유저들이 아다리 한번 터질 때마다 일 원씩만 까도 월급이 얘네가 없을 거야. 진짜로. 그 정도로 아다리가 많이 터져.
근데 이거 만약에 진짜로 능력 없어서 못 고치는 거면 답이 없는 상황인데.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능력이 없어서 못 고치는 거면 엔진을 바꾸고 갈아야지. 엔진을 바꾸고 갈아야지. 수명이 다 한 게 보이잖아. 수명이 다 했잖아. 아니 이거 수명이 지금 다 했잖아. 지금 게임이 안 되잖아. 모든 유저들이 게임을 못하고 있잖아. 아니 그럼 갈아야지. 이제 수명이 끝났는데.
에, 그러면 에프씨 파이브, 에프씨 파이브를 바꿔야지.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시체한테 지금 계속 신평 엔진 바꾸는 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야. 아니 지금 근데 이게 문제는 그거예요. 뭐냐면 이게 만약에 말대로 기술력이 없어서 못하는 거다. 그러면 얘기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바꿔줄 것처럼 미래가 있는 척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면서 여러분들이 칠천칠백칠십만 원을 내신다면 그 정도의 성능이 나올 겁니다 하면 안 되지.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아 저희가 사실 안 되긴 하는데 칠천칠백칠십만 원을 내면 이, 이 그래픽 쪼가리 하나 줄게요. 이게 돼야지. 구라를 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게 진짜 이거 넥슨 주주님들 보면 알아야 돼요. 이따구로 곱창나면서 엔씨 봤잖아. 엔씨 발론 봤잖아요. 지금 지금 주가가 반토막이 났어요. 왜? 아 요즘 유저들 대가리 안 깨졌다니까. 유저들 머가리가 그렇게 깨지지 않았어요. 아 진짜 갓겜 나오면 바로 갈아타지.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요즘 유저들 머가리가 그렇게까지 깨지지 않았어요. 진짜 이 정도인데도 남아있는 사람들은 고마워해야 된다고. 피파가 좋아서 하고 있는 사람 아니야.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피온쓰라니 아다리는 없었어. 피온투도 아다리는 없었어. 진짜 이런, 아 제발 이거 진짜 진짜 다음 게임 안 해요. 이렇게 운영하는데 누가 해. 내 돈을 회수를 못 받는데 내가 이십 조 되면 뭐해. 아다리 터져갖고 이거 뭐야, 라이, 그 라이브도 아니야. 영카 세메도한테 따라잡히는 게임을 누가 해 이거를. 진짜 존나 냉정하게 피온 감모 없었잖아? 진작에 멸명했어. 없었잖아? 그럼 진작에 섭종. 이거 이게 레알팩트 반박 불가야 진짜로. 감모 없었잖아? 그럼 피파 온라인 망한 컨텐츠예요. 감독 모드가 이 게임의 모든 컨텐츠야. 감독 모드 돌리다가 돈 생기면 그걸로 팀 맞추는 게 끝이야. 감모 없었으면 진작에 섭종했어 이거. 아 진짜 이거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정말 이건 아닙니다. 진짜 제가 이거 유튜브로 낼 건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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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보면 이건 바꿔줘야 돼. 이거는 다른 거 필요 없어. 진짜 다 지금 추패 낼 때가 아니에요. 추패가 중요한 게 아니야. 누가 게임을 하냐. 진짜 어떤 사람이 게임을 하겠어. 추석 패키지 낸다고 누가 사겠어. 솔직히 지금 하려는 거 하나예요. 그 뭐야 에프씨 파이브 나올 때까지 파이브 나올 때까지 돈이나 좀 빨아먹다가 좀비 마냥 그 신, 그 산소호흡기 간간히 붙여갖고 좀 그 좀 해먹다 가겠다는 건데 이건 너무 속보이지. 이게 너무 속보이지 진짜로. 이건 너무 속보여. 이러면 안 하지. 이러면 이러면 다 안 하지. 모두가 안 하지.
딴 건 모르겠는데 인게임 내에서 채팅으로 지을하는 애들은 좀 잡아라.
아닌데 그건 있어. 뭐냐면 지금 진짜 문제가 뭐냐면 솔직히 말하면 이걸 지금 나같이 병신 같은 놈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목소리를 내는 사람도 존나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뭐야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인플루언서랑 인플루언서랑 그 뭐야 그 유저랑 보통 목소리가 같아. 보통 목소리가 같은데 이 게임은 록 같은 게 뭐냐면 이 게임은 록 같은 게 그 유저 갈라치기를 겁나 잘해. 겁나 잘해 진짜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까, 까놓고 얘기해서 스트리머 입장도 겸하잖아요. 어떤 상황이냐면 뭐 타 비제이 유명 비제이나 스트리머들이 몸빵 현질 이런 거 하면 이런 거 하잖아? 그럼 욕을 욕대로 먹어. 욕은 욕대로 먹는다고. <laughs> 왜냐면 아직도 아직도 머리가 깨졌냐 이러면서 욕은 욕대로 먹어. 근데 솔직히 넥슨한테 돈 받으면서 솔직히 넥슨한테 뭐라고 하기도 힘들겠지. 뭐라고 하기도 애매하겠지. 돈이 많이 걸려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솔직히 어느 한쪽 무조건 갈라치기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 말이 그래서 이 게임의 가장 큰 문제는 게임이 진짜 병맛인데 아무도 몰라. 그냥 다들 쉬쉬하고 넘어가고 있다는 거야. 그렇지 맞지. 즐기려고 하는 거지 화내려고 하는 매판이 하잖아. 쉬쉬하고 넘어가고 있다고. 이게 진짜 큰 문제야. 아니 이거 누군가는 해야 돼서 하는 이야기 이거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약간 그게 있어. 아 막말로 그 뭐야 뭐 그 피온삼 몇 명 남았는데 몇 명이 피파를 하고 있어요? 대체 몇 명이 피파를 하고 있는 거야? 목소리 애들이 그냥 조용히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갈라치기가 겁나 돼 있어. 그리고 막말로 지금 지금 뭐, 뭐라고 하잖아요. 막말로 그 스트리머나 비제이 입장에서도 지금 뭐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또 그러면 반응이 그렇게 댓글 반응이 썩 좋지 않아. 이러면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진짜로. 요번모드 칠천만 원짜리인가 아무도 말 안 하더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짜 얼탱이가 없는 상황이야. 진짜 악독해 악독해 아주 악독해. 갈라치기 겁나 악독해 진짜.
진짜 뭐 보면은 모먼트 출시에도 모먼트를 가진 사람과 안 가진 사람 나눠줘. 그리고 그냥 뭐 출시해도 그 뭐야 아이콘 그 귀속 반환해주는 것도 아이콘 투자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으로 갈라줘. 강화 금카 들고 있던 사람 안 들고 있던 사람으로 갈라줘. 악독해. 지금 그냥 아예 유저들 의견이 분별이 돼갖고 제일 문제는 인게임인데 지금 패키지가 얼마고 천만 원이고 패키지가 억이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게임이 망가졌어. 인게임 자체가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인데도 아무도 얘기를 안 해. 그게 너무 큰 문제야. 진짜 가장 피파가 가장 큰 약점인 게 일 대일 게임이어서 여러 번 이게 쉽지 않음. 그니까 진짜로 이게 너무 커 진짜로. 사실상 싹 다 피파라는 게임 안으로 모여있는 하나의 섬임. 진짜 그 느낌이 너무 들어. 그래갖고 여기선 그래도 배그를 하는 사람들, 저도 배그 간담회를 보진 못했지만 배그를 하는 사람들의 의견은 다 똑같았어.
괜찮냐 이거?
심지어 배그 파트너 스트리머 역시도 본인들은 망한 게임이다, 아 이 게임은 이제 미래가 없다 라고 유튜브에서 같이 목소리를 내고 있던 상황이었단 말이야. 근데 피파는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해.
세 가지에 대해서.
그래도 중요한 건 게임이 망해도 하나로 유저들이 뭉쳐서 얘기를 할 수는 있었다는 거야. 지금은 아무도 얘기를 못해요. 다 갈라치기 돼가지고.
첫 번째는 전술 장비 캐리어.
맞아요. 이전엔 팀 가치가 낮아도 실력으로 커버쳤는데 이제는 안 되죠.
두 번째는 놔둘 거냐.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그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저분이 그냥 대놓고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을 해. 뭐냐면 이걸 피파랑 비교할 느낌은 아니고 딱 얘기를 하자면 그거예요. 뭐냐면 이게 결국엔 유저들이랑 소통이 돼야 돼. 그 개발사 후속 조치까지 싹 말하면, 그니까 이게 이게 지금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그랬잖아. 구차 넥스트필드 직후에도 직후에도 저도 솔직히 반대였고요. 솔직히 반대였고 되게 골이 안 들어갔잖아. 기억나요? 기억나? 구차 넥스필드 직후에 되게 골이 안 들어갔잖아. 여러분들 기억나요? 아니면 듣긴 들어도 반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되게 골이 안 들어갔는데 이게 뭐냐면 그게 지들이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면 서로 설득을 해야지. 설득을 하고 아 좀 해보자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되는데 얘는 배짱도 없어. 얘네는 그때 당시에 얘네는 그때 당시에 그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 다 내가 기억 떠올려줄게. 그때 당시에 뭐냐면 큰 손들이 게임을 접었거든. 막 그래서 굴리트 오 강 그 갖고 아니 칠 강인가? 칠 강인가 갖고 계시던 분 다 깨고 접었어. 구단같이 기억나? 구단같이 아니 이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이게 낫다. 구가 일 위, 삼 위, 칠 위 싹 다 접었단 말이야. 그래 싹 다 접었다고. 그렇지. 구단같이 일 등, 삼 등, 칠 등 싹 다 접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바로 배짱 없어져갖고 아이고 우리의 큰 손이 접으시다니 이지랄 따면서 병신같이 게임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아니 뭔가 자기들이 할 거였으면 제대로 했었어야지. 아니 지금 지금 그래서 지금 그래서 게임이 난리가 났어요. 게임이 난리야 난리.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억까 영상으로만 만들어도 구라가 아니라 하루에 유튜브 수십 개는 뽑혔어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다 들어도 안 돼. 그러니까 서로 맞는 부분을 맞춰가야지. 근데 얘는 그런 게 일도 없어. 근데 얘는 귀를 막아버리잖아 아예. 그쵸? 금가같이 떡나게 모먼트 통사 한몫했지. 귀를 그냥 막아버리잖아 아예. 그냥 그냥 듣고 싶은 거 하나도 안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뭐 곧 그러니까 이게 진짜 드러나는 게 뭐냐면 고쳤다. 어 버그가 수정되었다. 공지가 올라왔잖아. 공지가 올라왔는데도 그대로야. 아니 뭐가 고쳐진 거야 도대체? 뭐가 고쳐진 거야? 비볼 때 내가 그러니까 모형이야. 그러니까 이게 진짜 문제인 거야 진짜로. 넥스트 게임은 그냥 기본이 안 됐어. 그니까 아니 고쳐 진짜 진짜 이거는 향후 향후 게임에도 문제가 돼요. 이렇게 가면 진짜 누가 이 게임을 하고 싶어 하겠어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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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누가 이 게임을 하고 싶어 하겠냐고. 하, 좀 고쳐야 돼요 진짜로. 박정훈 실장님 저 이거 이거 지금 고쳐야 돼요 진짜로. 이거 이거 아주 지금 고쳐야 된다고요. 이거 우리끼리 얘기한 것만 이렇게 많아. 진짜 적당히 해야 돼. 이렇게 많아. 이거 고쳐야 된다고 지금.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진짜로. 메이플 던파그 제사님 그니까 내 말이. 솔직히 피파 패치 뭐 하는 것도 없었는데 패치가 존나 길어. 그러니까 패치의 절반은 씨발 새 패키지 내는 거야. 패치의 절반은 새 패키지를 내는 거야. 이게 말이 돼? 아 그렇습니다. 진짜 이게 말이 돼.
내가 저걸 갖고 와서 말하고 싶은 건 본인이 진짜 개발자 또는 디렉터로 게임에 애정이 있다면 간담회에서 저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함. 애정이 없어도 인지하고 있지만으라면 안됨.
그치 그치 그래 맞아 맞아. 그리고 들어야 돼. 일단 들어야 돼. 좀 순화시키면 안 돼. 그냥 대놓고 보여주면서 때려 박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 지난번에 그 한승엽 해설위원이 진짜 분명히 간담회를 너무 잘해주시긴 했지만 그렇게 순화시켜주면 안 돼. 옆에서도 그 캐스터분이 도와주시잖아. 얘기를 하는데 조금씩 순화를 시켜주거든? 그러면 안 돼. 대놓고 때려 박아야 돼. 그냥 진짜 유저 간담회를 열어야 돼. 그냥 진짜 유저 간담회를 열어야 돼. 유저 간담회. 진짜 이거 너무 심해. 아니 게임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정말 이게 말이 돼요? 하, 피파가 최악인 이유.
유저들끼리도 갈라치기가 되고 있어. 이게 진짜 최악이야. 메이플은 최소 갈라치기가 덜해. 왜냐면 <laughs> 근데 피파는 유저 스트리머 갈라치기 돼 있죠. 어, 스트리머 뭐 그러니까 유저 방송인 갈라치기 돼 있습니다. 어, 그 아이콘 유저 그리고 그 금카 유저 갈라치기 돼 있죠. 어, 그냥 라이브 유저, 그러니까 고과금 유저, 어, 무과금 유저 갈라치기 돼 있죠. 이러니까 서로 막 별로 그렇게 남의 일이라 저기를 안 해. 진짜 진짜 이게 남의 일이라 생각하고 별로 그렇게 공감을 안 해줘. 이게 진짜 문제야 피파는. 하, 그래요. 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자꾸 이런 얘기만 하게 되는데 진짜 이거는 고쳐야 된다. 너무 심각하다. 사실 약간 알바는 이런 상황, 그니까 그게 너무 심해 진짜. 피파는 좀 고치긴 해야 돼. 이대로 가면 안 돼 게임.